청송군이 제1회 청송백자 축제 준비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종합문화복지타운의 아쿠아로빅 프로그램이 신설됐습니다. 영농작업을 지원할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우리나라에 입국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청송입니다. 청송군이 2024 제1회 청송백자 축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청송백자 축제는 5월 31일부터 6월 2일까지 3일간 청송백자 도예촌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번 축제는 청송백자의 매력을 알리고 백자의 대중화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천년의 약속, 자연으로 빚은 백자, 과거를 넘어 미래를 잇다를 주제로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축제의 내용은 문화예술단체의 공연과 용춤 행렬, 유명 트롯 가수들의 공연, 청송백자 파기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번 축제 기간에는 청송백자 팝업 전시와 할인 행사도 함께 진행해 관람객들의 이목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종합문화복지타운이 새롭게 신설한 아쿠아로빅 프로그램이 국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아쿠아로빅은 경쾌한 음악에 맞춰 물의 저항과 부력을 이용해 움직이는 수중 종합체조로 우울증 예방 효과와 관절 보호, 체중 감량 등의 효과가 뛰어난 운동입니다. 강습은 청송군 종합문화복지타운 청소년 수련관 수영장에서 성인을 대상으로 주 2회 오후 2시부터 50분간 진행됩니다. 한편 청송군 체육회는 올해부터 종합시설관리사업소 체육시설 운영 사무를 위탁받아 운영하고 있으며 국민들에게 전문성 있는 강습 프로그램과 맞춤형 운영 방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의 영농작업을 지원할 외국인 계절근로자 79명이 우리나라에 입국했습니다. 이번 필리핀 계절근로자는 라오스 계절근로자에 이어 청송군에 2차 입국한 근로자로 관내 24개 농가에 5월에서 8개월간 영농작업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근로자들은 청송군 농업기술센터에서 근로자 준수사항과 마약 및 범죄 예방 교육을 받고 신체검사와 마약검사, 개인 통장 개설 등을 진행한 뒤 각 농가에 배치될 계획입니다. 윤경희 군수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농가소득 증대를 위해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며 계절 근로자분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해 근무기간 동안 불편함이 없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2024년 상반기 농민수당을 청송사랑화폐로 지급합니다. 올해 농민수당은 총 6,453농가에 38억 7,180만 원을 지급할 예정이며 상하반기에 걸쳐 각각 30만 원씩 분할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도내에 1년 이상 거주하고 2022년 12월 31일까지 농어업 경영정보를 등록한 농어업 경영체 중 실제 농업, 임업, 어업에 종사하는 경영주로 군은 지난 2월부터 3월 15일까지 모바일 및 방문 신청 접수를 실시했으며 대상자 자격 검증 후 이의 신청 접수와 심사를 거쳐 최종 대상 농가를 선정했습니다. 지급 대상자는 6월 28일까지 본인 확인이 가능한 신분증을 지참하고 관내 농협 등 지정 금융기관을 방문하면 수령 가능합니다. 청송군이 올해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 추진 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은 주택 철거, 비주택 철거 등 슬레이트 처리 신청 건축물 122개소를 대상으로 5월 17일까지 진행합니다. 점검 내용은 정확한 면적조사 실시 여부와 공사업체의 석면 해체 제거, 작업 신고 여부, 안전보호구 착용 등 작업장의 안전준수 여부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할 계획입니다. 청송군이 제35회 어린이날 걷기대회 및 놀이한마당 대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송청년회의소에서 주관하고 청송군과 군의회, 청송교육지원청 등의 후원으로 가족 중심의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해 참여자들의 흥미를 이끌어냈습니다. 행사 내용은 가족과 함께 걷기대회, 꿈의 오케스트라 청송, 래퍼 아웃사이더 공연 등이 펼쳐졌으며 부대 행사로 에어바운스 체험, 도자기 펜던트 만들기 등 지역의 기관 및 단체의 다양한 체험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특히 행운권 추첨을 통해 행사장을 방문한 어린이들에게 푸짐한 선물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청송 유아숲 체험원이 올 연말까지 운영됩니다. 청송 자연휴양림 내 위치한 유아숲 체험장은 아이들이 숲에서 자연과 교감하고 창의성을 기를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체험장 운영은 산림복지 전문업에 소속된 유아숲 지도자 1명을 배치해 관내 유아숲 체험원 2개소를 운영하며 올해 참여 보육기관은 14개소, 유아 200여 명이 참여합니다. 5월 프로그램 운영 내용으로는 짝꿍 꽃가루 받기 놀이, 아기 도롱뇽 찾기, 거미처럼 줄타기 등의 유아의 흥미를 돋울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청송군이 장애인 및 상해 판정을 받은 국가유공자를 대상으로 장애인 정보통신 보조기기 지원을 접수받습니다. 이번 사업은 정보격차 해소와 장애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국가에서 지원하는 사업으로 청송군에 주소를 두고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중 상해 등급 판정을 받은 자를 대상으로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자는 신청 후 심사를 거쳐 최종 선정되며 보조기기 제품 가격 기준으로 80%까지 지원됩니다. 보급 품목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독서 확대기, 광학 문자 판독기 등 72개, 지체 뇌병변 장애인을 위한 특수 키보드와 마우스 등 23개, 청각 언어장애인을 위한 영상전화기 등 48종, 총 143개입니다. 지원 신청은 6월 21일까지 접수받으며 필요 서류를 지참해 읍면사무소로 방문하거나 군청 소통 홍보과 정보관제팀으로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청송군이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 심폐소생술 등 응급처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청송군 보건의료원에서 자동심장 충격기 설치기관 관리 책임자 및 교육희망자 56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경상북도 심폐소생술 교육 운영기관으로 선정된 김천대학교 산학협력단의 방문교육으로 실시됐습니다. 중점 교육 내용은 심폐소생술 이론 및 실습, 자동심장 충격기 사용법 및 관리앱 사용 방법 등 실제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실습 위주로 진행했습니다. 윤경희 군수는 응급상황 발생 시 누구나 주저하지 않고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올해 1월 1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에 대한 이의 신청을 오는 5월 29일까지 받습니다. 결정된 개별 공시지가는 군청 종합민원실, 읍면사무소 또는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별 공시지가에 대한 이의가 있는 토지 소유자 또는 이해관계인은 군청 종합민원실, 읍면사무소 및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를 통해 이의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한편 공시지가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감정평가사가 직접 상담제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의신청이 제출된 토지는 결정가격의 적정 여부를 재조사해 오는 6월 27일 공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